기존 무리에서의 대화, 커뮤니케이션, 이게 좀 상당히 다른 모습으로 좀 변화한다. 그들과의 뭔가 불협화음이 생긴다. 그리고 나서 저는 어, 제가 최근에 그랬어요. 저는 최근에 막 롤이라는 게임을 옛날에 했었어요. 근데 피씨방을 가니까 저는 롤을 요즘엔 다시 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친구들은 롤을 다 하고 있어. 근데 난 롤을 안 해 지금. 그러니까 그 재미가 없는 거야, 같이 있는 시간이. 또 그 친구들은 또 저를 보고 야, 너 왜 롤 안 하냐? 이러고 있고, 저는 옛날에 너무 재밌게 갔던 그 피씨방이 오, 지금은 재미가 없더라고요. 저는 오히려 다른 게임을 하고 있고. 여러분, 기존에 있던 내 삶에서 좀 크게 좀 뭔가 변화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저는, 저는 현재까지는 한 두 번 정도, 뭐 더 많으면은 뭐 잘게 잘게 자르면 더 여러 번 있을 수 있겠지만은 뭐 제가 느꼈을 때 좀 이렇게 큰 변화, 좀 내 삶이 좀 기존과의 좀 양상이 좀 많이 바뀌었다라는 결과가 있었던 게 전 두 번인 것 같습니다. 언제냐면은 군대를 갔다 와서, 군대를 갔다 와서의 내 행동들이 그 전까지의 양상과 좀 많이 달랐었고, 그걸 하면서 지금 현재 유튜브를 하고 있는 제 모습이 또 한 번 또 변하게 되는 그런 하나의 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잘 생각을 해보니까는 아, 가장 많이 사람들과 멀어지고 가장 많이 싸웠던, 그리고 가장 많이 좀 의견이 잘 안 맞았던 시기가 또 무엇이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어, 딱 그때예요. 군대 끝나고 나서, 군대 전역하고 나서 제가 저만의 것으로 뭔가 하려 했었을 때, 그때도 좀 많이 친구들과의 의견이 많이 갈렸고 뭔가 혼자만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것 같았고, 또 한 번은 유튜브, 지금이죠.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음, 처음엔 그 모든 화살들이 다 저한테가 내가 잘못한 사람이고 내가 이상한 사람이고 뭔가 이런 느낌으로만 받아들였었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뭔가 싸움을 계속 유발하는 사람이 되어 있고, 어, 나는 그냥 그들과의 의사소통이 공감대 형성도 안 되고 이런 느낌으로 한순간에 뭔가 좀 상황이 치닫게 됐던 거였죠. 근데 이게 제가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, 그게, 그게 대표적인 신호 중에 하나구나 라고 생각이 좀 문득 들더라고요. 어, 우선 제가 느꼈던 거는 저는 이 대인관계가 어려웠어요. 왜 어렵냐 보니까 저는 기존에 예를 들어서 뭐 동그라미를 좋아해서 동그라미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만났다, 이게 제 여태까지의 인생이죠. 근데 그러고 이제 제가 군대라는 시기에 저만의 뭔가 색깔을 갖게 되었고 뭐 해보고 싶은 게 있었었어요. 음, 그게 이제 저한테는 뭐 예비창업 패키지라고 하는 그냥 그런 활동 중에 하나였었는데, 그거를 하면서 이제 뭐 애들이랑 좀 양상이 달라진 거죠. 기존 대학생들은 그때 이제 뭐 과제를 하게 될 거고, 어, 아니면은 뭐 대학교를 다니면서 뭔가 이렇게 시험을 보게 될 거고, 뭐 대부분 다 이런 길을 가죠. 군대 전역하고 나면 한 스물두 살, 뭐 스물세 살 이때니까. 근데 저는 그때부터 뭔가 창업 준비를 했었고, 이 하다 보니까는 저는 과제가 아니라 뭔가 사업 계획서를 쓰게 되고, 뭔가 이들과의 좀 심리적 격차가 좀 많이 벌어지는 시기가 좀 첫 번째 좀 징조 아닌 징조였던 것 같습니다. 이때 가장 많이 싸웠어요, 이때. 근데 제가 왜 그랬나 생각을 해보니까 아, 어쩌면 되게 당연한 거구나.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내가 영화관에서 어떤 영화를 보고 나왔잖아요. 그러면 그 영화를 본 사람들과 대화를 재밌게 할 거잖아요. 근데 누군가한테 나 이 영화 보고 나왔어, 너 혹시 봤어? 근데 안 봤대. 심지어 그 영화 자기 스타일 아니래. 그럼 이 사람과 대화가 잘 안 되잖아요. 근데 이 전까지는 그냥 그게 몰랐어요. 아, 이게 그냥 단순하게 공감대가 형성이 공감대 형성이 안 되는구나 아, 라고 생각을 이제 와서는 하는데, 그게 아니라 이 당시에는 이들이 정답이고 나는 오답인가? 이렇게 생각을 했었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일단 내가 술자리를 가든 어떤 자리에 가서도 나는 지금 뭐 최근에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러한 거를 준비해서 뭐 발표했는 결과가 어떻고 그거 하기 위한 과정으로는 이걸 뭘 했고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애들한테는 애들이 저를 바라봤었을 때 제가 되게 좀 힘들게 하고 있는 이 아픔을 함부로 평가를 못하고 매길 수가 없는 거죠. 자기들이 걸어보지 않, 않았기 때문에. 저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이 만나서 나 야 이번에 시험 봤는데 시험 뭐 몇 나왔더라, 뭐 과제 했는데 과제가 이번에 뭐 너무 힘들더라 하는 게 공감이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서로 하는 말이 너무 다른 거야. 점점 달라졌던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들한테, 그리고 또 그들이 저를 봤었을 때 대화가 점점 안 맞고 공감대가 안 맞아가지고 좀 많이 좀 싸우게 됐었습니다. 왜 이거 공감 못 해주냐 막 이런 식으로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근데 결국에는 인생이 변화한다라고 느꼈을 때는 그중에서 좀 강력한 신호가 뭐냐면, 저는 기존 무리에서의 대화, 커뮤니케이션 이게 좀 상당히 다른 모습으로 좀 변화한다. 그들과의 뭔가 불협화음이 생긴다. 그리고 나서 저는 어, 이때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겠죠. 이 친구들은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고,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, 점점 더 점점 더 이 격차가, 이 사이 격차가 더 많이 벌어지고, 또 얘네들은 저를 보고 나중에는 야, 너 왜 이렇게 사람이 변했냐 라고 얘기를 하는 하나의 그런 사건이 되지 않을까 라고 좀 얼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저도 만약에 같이 놀던 친구가 있어. 얘랑 내랑 친구고, 저는 막 지금 대학교 막 다니고 있고 뭐 시험 준비를 하는데, 친구 한 명이 뭐 예를 들어서 본인만의 카페를 차렸어요. 예를 들어서 부모님 이렇게 도움 빌려가지고 예를 들어서. 근데 그 친구 만나면 저한테 아 오늘은 뭐 장사가 뭐 안 됐느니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저는 제 시선에서는 그냥 그래도 어린 나이에 뭔가 이렇게 카페 차리고 하는 거 되게 보기 좋다, 열심히 한다 이 말, 이 말을 하는데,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얘는 여기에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얘기를 하겠죠. 저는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대학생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관련된 프로젝트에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거고, 그러면 어느 순간 계속 만나가지고 대화하는 게 서로 공감도 안 돼주고 호응도 못 해주고 이러면서 점점 막 대화가 안 되면서 서로 그냥 아, 씨, 그냥 이 시간에 차라리 얘는 나 이런 사람 만나야겠다, 그리고 저는 아 이런 사람 만나야겠다 하고 조금은 멀어지는 음, 그런 느낌으로 좀 인간관계가 좀 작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사실은 근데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잘못된 게 아니라 당연한 거구나. 맞잖아요. 우리 우리가 뭐 친구랑 같은 게임을 하는데, 어, 제가 최근에 그랬어요. 저는 최근에 막 롤이라는 게임을 옛날에 했었어요. 근데 피씨방을 가니까 저는 롤을 요즘엔 다시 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친구들은 롤을 다 하고 있어. 근데 난 롤을 안 해 지금. 그러니까 그 재미가 없는 거야, 같이 있는 시간이. 또 그 친구들은 또 저를 보고 야, 너 왜 롤 안 하냐 이러고 있고, 저는 옛날에 너무 재밌게 갔던 그 피씨방이 오, 지금은 재미가 없더라고요. 저는 오히려 다른 게임을 하고 있고. 그러면 이 게임만 달라도 벌써 대화가 안 되고 공감대가 다른데, 하물며 진짜 이 사는 배경이 다르면은 당연히 대화가 더 격차가 이루어지겠죠. 격차라기보다는 대화가 더 이렇게 안 맞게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아, 일단 내 대인관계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. 아니 그렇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다 내가 변하고 있다 생각하면 안, 안 되게 안 되죠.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내가 고쳐야 되는 게 맞고. 근데 일단은 크게 기존에 있던 무리와 지금 나와의 이 커뮤니케이션이 뭔가 좀 안 된다. 그리고 뭔가 이들이 발 담그고 있는 이 물과 내가 발 담그고 있는 물이 뭔가 다른 것 같다라고 느꼈을 때는 어, 저는 아, 내 삶이 그래도 조금은 뭔가 좀 기존과는 다르게 나, 나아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뭐 하나의 어, 척도 아닌 척도가 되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, 이 상황을 겪어보니까는 옛날에 저는 얘네들이 정답인 줄 알고 제가 오답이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했잖아요. 왜냐면 길이 일단 다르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조금 더 시간이 흐르고 나서 어, 저는 저만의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. 저만의 믿음 혹은 비전, 어, 뭐 혹은 뭐 직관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미 애들이랑은 뭐 다른 싸움을 시작했으니까 애들이랑은 다른 싸움을 시작했으니까 이미 다르다라는 거를 인지를 했어요. 아, 나 너네랑 나랑 길이 달라. 예를 들어서 친구들은 일찍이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걸어가고 있, 있는데 그 전까지의 나는 어, 나도 빨리 하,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도 뭔가 그들, 그들이 걸어가는 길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했었던 게 일 단계에서의 계속 뭔가 이 불협화음으로 나타났다고 한다면은 이 단계에서는 저, 저 그냥 인정을 하고 저만의 직관이 생기고 저만의, 저만, 저만의 비전이 생기고 저만의 믿음이 생겨서 그냥 아예 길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얘네들이 이제 대학교를 나와서 취직, 취직을 하고 혹은 뭐 알바를 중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회사 생활을 쭉쭉 하는 이런 테크 트리 탄다고 한다면은 저는 저만의 어떠한 성장 척도를 가지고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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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보고 다독이고 아파도 하고 다시 또 걸어가고 이러한 과정에 있어가지고 전 저만의 직관이 생기고 전 저만의 목표가 아주 아주 뚜렷한 목표가 생기게 되더라고요. 이때는. 음. 그때는 이미 이미 알고 있어요. 사실 이, 단, 이 단계로 오게 되면은 내가 평상시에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술을 마셨을 때 친구들, 완전 소꿉친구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이 만나는 그 사람들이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첫 번째 소꿉친구들 한 다섯 명 이 정도의 친구랑은 거의 끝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. 걔네랑은 뭘 만나도 그냥 다 재밌게 웃고 떠들고 하니까, 우리의 공감대는 그냥 동심이니까 그냥 다 같이 막 웃고 떠들고. 근데 그게 조금 핀트가 다른, 뭐 조금 거리가 먼 친구한테는 음, 서로 바라보는 이 세상의 비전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들의 인생에 쉽게 공감을 저도 못 해주겠고 또 그들도 제 인생에 쉽게 공감을 못 해주고 위로도 못 해주더라고요. 결론은 점점 이 선이 끊어지고 저는 저만의 사람들과의 뭔가 이렇게 막 커뮤니케이션 끌어가고 이들도 이들만의 뭔가 커뮤니케, 커뮤니케이션을 끌어가고, 근데 만약에 이들 중에 내 소꿉친구가 껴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 소꿉친구가 저를 어느 순간 바라봤었을 때 어? 너 이 새끼 왜 이렇게 변했어? 라고 하지 않을까. 아직 그 단계는 아닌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어, 지금 내 인생에 있어가지고 뭐 큰 변화를 맞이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변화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대인관계에 있어가지고 좀 많이 사람들과의 좀 갈등이 생기고 내가 어디다가 얘기를 해도 내 마음이 시원하지도 않고 공감도 못 받는 느낌이 드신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그게 여러분이 잘못됐다라고 하기 일단 전에 한번 내가 이런 상황이 아닌지 좀 점검해보고 저와 같은 고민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댓글에다가 한번 여러분들이 의견 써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아마 이 다음 단계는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. 뭐 끼리끼리 만난다라는 말. 어 근데 뭔 말인지 얼추 알 것 같습니다. 이게 진짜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, 이 사람은 이, 이 사람만의 뭔가 라이프 스타일을 갖게 될 거고 또 그러면서 또 그러한 사람들끼리 만나게 될 거고 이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이러면서 또 이, 이 사람만의 뭔가 라이프 스타일을 갖게 될 거고 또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겠죠. 그래서 인생이 가장 바뀌는 명백한 신호 중에 하나가 음, 그 중에 좀 수많은 가지가 있, 지만 저도 아주 많은 변화를 아주 못 해봤지만 그 중에 그냥 제가 느껴봤던 아주 그냥 짧지만 음, 짧지만 저한테 가능한 경험이라고 한다면은 어, 저는 요 일 번, 이 번이 이 영상에서 뭔가 좀 가장 드리고 싶은 메시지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